<laughs> 여자친구도 없고 할 게 없어, 할 게. 예, 다음에 이제 어, 김현우, 이원호, 김기현, 예, 이별택시라는 곡으로 예, 음, 예. 나와주세요. 다음 주. 세 명 아니야?
예?
세 명 아니야?
두 명이요.
아, 가수 이름이야? 아, 김현우가 <laughs>
너 변해 네가 서두르게 택시를 잡고 있어. 익숙한 네 동네 외치고 있는 너 빨리 가고 싶니? 우리 헤어진 날에 집으로 향하는 널 바라보는 것이 마지막이야. 내가 먼저 떠난다. 택시 뒷창을 적시 빗물 사이로 널 봐야만 한다. 내 몸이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? 우는 손님이 처음인가요? 달리면 어디가 나오죠 빗속을. 와이퍼님 보드득 신경질 내는데 이별하지 말란 건지 정승 좀 떨지 말란 빈잔인 건지 술이 달아오른다. 버릇이 된 전화를 한참 물끄러미 바라만 보다가 내 몸이 기운다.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. 우는 손님이 귀찮을 텐데 달리면 사람을 잊나요. 빗속을 지금 내려버리면 갈 길이 멀겠죠. 아득히 달리면 아무도 모를 거야. 우는지 미친 사람인지.
네. 자, 저, 잠깐만요. 너 왜 자꾸 들어가고 그래? 너 때문에 진행이 안 되잖아. <laughs> 근데 이거 노래 주제가 옆집 아저씨를 위한 건가요? 무슨 아저씨 그러던데?
택시 아저씨.
아, 택시 아저씨가 어떻게, 뭐.
택시 아저씨가 사람이 우니까 아저씨한테 말하는 거야. 우는 사람 처음 보네.
알겠습니다. 지금, <laughs> 아니, 아저씨만 들리고 아무 소리도 안 들려갖고 <laughs> 저는 이게 무슨 노래인가 싶었거든요. 예, 지금 일 학년 솔로 마지막이었죠.
예.
아, 예. 그럼 뭐 하나 좀 여쭤볼게요. 저기 뭐야. 노래방에서 이제 노래 연습을 했잖아요. 그죠?
예.
옛날에는 이제 선배들은 동방도 있고 해가지고 이제 동방에서 아득하게 노래 연습도 하고 그랬는데, 그 노래방에서 연습하고 그 샤플이 이제 많이 힘든데, 예.
예. 예.
그 소감이 좀 어떤 것 같아요? 많이 힘들었어요?
예?
예.